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성경 백독TV에 방송할 게 이상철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통하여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방송 내용을 보시고 많은 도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수차례 흘려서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유튜브를 통하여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어떻게 하면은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성경을 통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 모든 사람들이 성경을 많이 읽고 빨리 읽고 내용을 잘 파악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 그것이 말대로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 30년 이상 했지만은도 성경 읽는 것이 가장 내 인생의 과제였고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그거 쉽게 읽어지지 않더라고요. 해보니 목회 현장에 있을 때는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책도 뒤지고 남의 의견도 들어보고 다른 사람의 설교도 많이 들어봤습니다만은 그것이 그렇게 내게 좋은 호감을 준다든지 그렇게 효과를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30년 이상 성경도 보고 많은 책도 보고 하면서 했지만은 별로 보람을 못 느껴서 이제 책을 어떻게 하면 많이 읽고 잘 읽을 것인가 대해서 여러 권 책을 읽어봤는데 그 읽다가 보니 포토리딩이라는 책, 그 책을 접하게 되어져서 거기서 책을 빨리 읽고 내용을 잘 정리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발견하게 되어져서 그러면 책을 읽는 방법을 갖다가 성경에도 이용할 수 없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가 성경을 읽는 방법을 이제 터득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3, 4년 동안 성경을 읽는 가운데에 많은 것을 체험하고 여러 가지 이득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이 방송을 통하여 계속 설명을 드리면서 내 개인적으로 터득한 것과 그리고 여러 사람이 이 제 강의를 듣고 그 사람들이 체험한 것을 나누어 가면서 여러 회에 걸쳐서 계속 이 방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방송을 끊임없이 날마다 거의 봐주시면은 많은 것을 얻게 되고 많은 사람이 도전도 하고 또 많은 사람이 여러 가지를 해보겠다는 의욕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성경을 읽는다는 것으로 끝나면은 안 되지요. 성경을 읽음을 통해서 인생이 무엇인가, 나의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나의 목회 생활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어집니다. 성경이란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깊이와 넓이가 너무 넓고 크고 깊어서 그냥 대충 읽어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성경을 통하여 많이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중점적으로 할 것은 전체 제목은 무엇이냐? PM 성경 읽기입니다. PM이란 것은, P란 것은 포토 리딩의 그 첫자를 땄고, 그 다음에 M이란 것은 뭐냐? 마인드맵, 비주얼, 그리고 글씨로 된 것을 문장을 갖다 그림으로 그려서 이해하는 것 마인드맵이라 그리고 또 그림으로 정리된 것을 가지고 다시 또 복습하기 위해서 그것을 다시 보는 걸 갖다가 포토 리딩을 갖다가 MR이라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합해서 PM법, P.M독서법, P.M 성경 읽기라고 제가 스스로 그것을 제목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방송을 하게 된 것은 많은 책을 읽고 성경을 많이 읽어서 우리 학생들과 목사님들과 여러 신앙인들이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에 재미가 있고 즐겁고 행복해지는 것인가에 대해서 거기서 주안점을 두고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포토 리딩이라는 것은 사진, 포토란 것은 사진 아닙니까? 그 사진을 찍음으로 해서 우리 머릿속에다가 집어넣는 읽기를 갖다가 포토 리딩이라고 그럽니다. 그래 사진이라는 것은 문장을 여러 개 문장을 갖다가 하나하나 글자를 읽어가는 것이 아니고 한꺼번에 사진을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을, 성경을 보실 때에 이 페이지를 갖다가 그냥 찰그닥 찰그닥 찍으면서 넘어가는 그 과정을 갖다가 우리가 포토 리딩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겠습니까? 보통 성경을 한 페이지 보는데 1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이것을 포토 리딩을 하면은 성경 한 페이지 보는데 1초, 더 빠른 사람은 0.5초, 그래 양 페이지 때문에 1초, 2초 시간에 그 성경을 보고 넘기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은 1754페이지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보는 데는 약 30분 걸립니다. 30분이면은 성경을 아침낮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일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덮어버립니다. 덮고 나서 그 다음에 잊어버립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자고 나면 또 그렇게 성경을 일독씩 하게 됩니다. 그러면 1년이면 몇 번 하겠습니까? 보통 한 200번 이상을 읽게 될 것입니다. 200번 이상 읽고 나면은 그러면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읽어서 무엇이 남느냐고 의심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을 겁니다. 틀림없이 질문을 저에게 할 겁니다. 그러나 일단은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왜 해야 되느냐? 호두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호두. 껍데기 파란 거 벗기고 나면 속이 딱딱합니다. 그 딱딱한 것을 그냥 혀로 아무리 빨아봐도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이빨만 상하지. 그래 그것을 망치로 깨든지 돌로 치든지 해서 깨야 됩니다. 깨고 나면 속에 호두가 우리 머리와 뇌와 같이 모양이 나옵니다. 그럼 그 안에 속껍질 또 있습니다. 그 속껍질을 벗기는 작업을 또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호두를 갖을 깨는 작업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적어도 7개월 이상 200일 이상을 갖다가 계속해서, 아니 7개월이죠. 7개월 동안 계속해서 성경을 아침마다 30분씩 투자하게 되면 7개월 이상 되면 뭔가 모르게 내 속에 흐르는 게 있어요. 흔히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성령의 흐름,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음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아침에 일어나면 성경을 펴들고 또 포토 리딩을 하기 시작합니다. 포토 리딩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업이 뭐냐? 마인드맵 그리기입니다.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글씨로 된 것을 그림 모양으로 그려서 그걸 갖다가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일반 책을 말하면 책 한 권이면 300페이지 책 한 권이면 그림 A4 용지 한 장을 다 완성하게 됩니다. 그 완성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그것을 모아놓습니다. 그럼 뭐 여러 장이 되면 그걸 한꺼번에 또 포토 리딩 합니다. 그것을 갖다가 MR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세 가지 합해서 PM 또는 P.M독서법, P.M성경읽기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1년, 6개월, 3년 읽고 나면 사람이 엄청나게 변합니다. 포토 리딩을 따진다면 성경을 200독 이상 하게 되면 많은 눈이 밝아집니다. 미래 보는 눈도 생기고 내 자신의 나아갈 길도 생기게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 가정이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눈을 열어주기 때문에 이것은 기독신자면 누구든지 한 번씩 해보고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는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4년, 5년 동안 하는 동안에 이 성경을 읽고 책을 읽는 가운데에 인생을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거 하게 되면은 건강도 좋아집니다. 특별히 이 포토리딩과 독서를 함을 통해서 여자들은 미용에 대해서 많은 어떤 아름다움을 갖게 되고, 그래서 인생이 후반전에 가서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이게 성경 읽기고 독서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바로 뭐냐? 기독교인들이 정말 힘차고 생기차고 기분 좋고 행복해지는 그 방법을 제시하려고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시간을 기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6개월이면 끝납니다. 6개월 정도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하지 말라고 해도 다 스스로 알아서 하게 될 겁니다. 스스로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뭐냐? 발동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시동이 걸려서 차가 그냥 쑥 갑니다. 비행기 타면요, 제트류 타면 비행기가 막 날아가듯이 그런 식으로 날아가는 때가 1년 안에 옵니다. 그러면 누가 안 시켜도 참 성경 읽는 게 재밌다. 옆에 사람이 자꾸 전하게 됩니다. 그래 모든 사람이 이것을 따라가게 되는 순간 그때부터 내 인생은 달라지고 내 생각이 달라지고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과 예배 생활에 완전히 180도 달라집니다. 교회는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되는 그런 놀라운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성경 100독 읽기입니다. 100독 읽기는 포토리딩을 시작해서 마인드맵까지, 그리고 그것을 다시 읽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강의를 하면서 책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독서를 어떻게 많이 할 것인가, 그 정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등등 여러 가지를 제 체험과 여러 사람의 사례를 들면서 이 방송에 계속 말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통하여 당장 다음 시간부터 포토리딩 방법을 제가 제시할 때 그걸 듣고 이제 실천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